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있잖아요. 이번에 저희 썸네일러님이 다른 작업물을 하고 계신 거를 제가 옆에서 구경했거든요. 근데 이집트 밈이라는 게 있나 봐요. 그래서 이집트 관련 의상 일러스트를 그려놓으셨는데 너무 이쁜 거야. 아, 나도 저런 거 한번 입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 있죠. 이집트 관련 옷이 노출도도 높고 되게 이쁜 게 많더라고요. 이쁘고 섹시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 서브컬처에서 유행하는 이집트 복장이라는 느낌 아시죠? 근데 이집트 하면은 왠지 좀 성에 대해서 개방적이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지 않아요? 고대 이집트는 장난이 없었다죠. 장난이 없었던 것 같긴 해요. 그 내려오는 이집트 전설만 봐도 사실 <laughs> 좀 굉장하지 않습니까? 눈동자 카테고리의 대다수는 이집트에서 찾을 수 있다. 아, 진짜로? 아무튼 딘코도 이집트 복장을 한번 입어보고 싶다.